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제가 최근에 그 서울회생법원에서 최종적으로 면책 결정을 받아들인 한 분의 사례를 가지고 내가 몸이 안 좋아서 경제활동이 어려우신 분들 금액이 작더라도 개인 파산 신청이 가능하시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분의 기본적인 사항을 말씀드리면 작년에 상담 오셨을 때 나이는 36살이셨어요. 38세 남자분이셨고요. 직업은 무속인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기적인 수입이 보장되는 직업은 아니셨고요. 금액은 원금이 크진 않으세요. 3천만 원 정도 되셨고 연체 전이셨기 때문에 당시에는 이자도 거의 붙어 있지 않는 상태. 그래서 이제 금액적으로도 이게 과연 파산이 신청이 가능할지 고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계신 분이셨죠. 이분이 제가 이제 개인회생이나 파산 어떤 것을 신청할지 고민하면서 걸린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 대부분의 사무실에서 나이를 가지고 얘기를 하시니까 나이가 이분도 많은 편은 아니셨죠. 30대셨으니까 38살. 그래서 이제 과연 판사님들도 법원에 나이가 좀 어린 분들이 접수가 들어가면 본인의 과거 경력이나 뭐 학력 이런 것들도 검토하시면서 경제활동이 더 가능하지 않은지 이 부분도 검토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고민이 됐던 부분이고, 두 번째 더 크게 고민됐던 것들은 채무 금액이 크지 않으셨다는 거죠. 아무래도 채무 금액이 크지 않으면 내가 지급불능 상태에 놓여있다는 것을 판단받을 때 어려움이 생길 수 있죠. 지급불능 상태라는 것이 내가 가진 재산을 다 정리해주고 내 경제적인 능력으로 채무를 변제하려고 애를 써도 빚을 갚기가 어렵다는 상태를 판단받는 건데, 금액이 아무래도 클수록 지급불능 상태를 인정받는 것들은 쉬운 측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분을 제가 개인회생이 아니라 개인 파산 신청으로 상담을 드리고 진행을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분이 이제 직업도 정기적인 수입이 보장되지 않는 무속인이셨지만 더 중요한 것은 건강상의 문제가 있으셨어요. 심혈관 질환을 앓고 계셔서 실제로 건강이 많이 안 좋으셨고, 그래서 자주 발작도 생기시고 그래서 응급실에도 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생기는 분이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분이 뭐 장기적으로 얼마나 더 경제활동을 지속할 수 있을지, 그리고 소득이 얼마나 발생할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분과 같이 상의를 하고 우리가 이렇게 몸이 좋지 않으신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법원에 소명을 해서 개인 파산 신청으로 접수를 하자 하고 진행을 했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선임되셨던 파산 관재인 분께서도 저희의 이런 사정을, 이분의 그런 사정을 잘 이해를 해주셨고, 저희가 진단서나 진료기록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챙겨서 제출을 하고 판단을 받게 되어서 최종적으로 무리 없이 면책 결정까지 최근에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전국 그 많은 곳에서 상담을 잘못 받으시고 내가 나이가 어리다, 아니면 채무금액이 작다, 그래서 이제 파산은 안 되시고 개인 회생을 해야만 한다고 상담을 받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담을 제대로 파산에 대해서 하시는 사무실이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인가결정을 받더라도 과연 내가 이제 단축되어서 3년이지만 3년 동안 그 법원에 내야 되는 변제금을 잘 낼 수 있을지 그 자체가 처음부터 고민이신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그 변제기간 동안 변제금을 납부하지 못해서 중간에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되는 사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내가 요건을 잘 검토해보고 개인 파산 신청이 가능하면 당연히 개인 파산 면책 신청으로 들어가셔서 면책 결정을 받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선택이 됩니다. 지금도 내가 개인 파산을 신청하고 싶은데 다른 곳에 상담을 해보니까 개인 파산은 어렵고 개인 회생만 가능하다, 이렇게 상담을 받으시고 고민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고 자세하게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